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. 자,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좀 조정이 좀 나와줬죠. 이건 단순히 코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쪽에서 다시 관세 문제가 나오면서 글로벌 시장이 잠깐 흔들린 상태입니다. 불확실성 이슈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온 거지 구조 자체가 무너진 장은 아니라는 점, 이건 꼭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. 자, 그럼 오늘 시바이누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지금 차트를 보시면 지금 작년 고점 이후로 계속 우하향 추세를 좀 만들어 왔고요. 중요한 건 지금 최근에 바닥에서 이 거래량이 한번 터졌다라는 겁니다. 지금 이 구간 보이시죠? 가격은 크게 안 올랐는데 거래량만 먼저 반응이 왔어요. 이건 어떤 의미냐면요, 이 던지는 물량보다 밑에서 받아주는 물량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라는 신호입니다. 자, 이평선도 한번 보시면 지금 단기 이평선은 한번 말아 올린 상태고요. 지금 중기 이평선은 지금 방향 전환 시도를 좀 하고 있죠. 아직 강한 상승 추세라는 말하기는 이르지만 최소한 이 아래에서 물량들을 계속 모으는 그러한 흐름은 맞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가격대, 이 지금 이 가격대가 이전에도 반등이 여러 번 나왔던 그러한 매물대 구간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무작정 쫓아가는 자리라기보다는 이 타점 잡는 사람들만 조용히 준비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지금 현재 이러한 자리들은 뉴스 뜨고 커뮤니티 시끄러워질 때 그때 들어가면 이미 늦습니다. 수익은 항상 조용할 때 준비된 사람만 가져가는 거거든요. 자, 여기서 제가 말로만 설명드리면 또 못 믿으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 계좌 화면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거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 제가 실제로 이러한 자리에서만 매매를 한다라는 거, 그거 하나만 확인하시면 되거든요. 보시면 유월 이십삼일 날 제가 영 점 영일사칠팔 원에서 약 칠백만 원가량 매수를 진행했죠. 그리고 칠월 이십일일 날 영 점 영이이육육 원에서 약 천만 원가량 매도를 진행했습니다. 자, 이게 언제냐면 제일 최근에 바닥 구간 보시면 바닥 구간에서 이 바닥을 다지고 첫 반등 나온 구간이죠. 자, 이때, 이때가 언제냐면 보시는 것처럼 유월 이십삼일 날, 자, 이때 매수 타점이 떠서 여러분들께 매수 신호를 좀 보내드렸고요. 그리고 끝자락에서 매도 타점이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탈출 신호를 좀 보내드리면서 이십팔 일 동안 사십이 퍼센트 가량 수익을 공유를 좀 시켜드렸습니다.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. 지금의 자리는 물린 사람들을 던지는 자리도 아니고 추격 매수하는 자리도 아닙니다. 타점을 좀 기다리는 구간이에요. 자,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를 포함해서 지금 같은 자리에서 어디서 분할로 들어가야 되는지, 어디서 반등 구간이 나오면 정리를 해야 되는지, 이런 건 영상에서 실시간으로 다 풀기가 좀 어렵거든요. 왜냐면 차트는 실시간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대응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자, 그러면 우선 제가 어떻게 타점을 좀 잡고 있는지 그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보시는 지표 덕분인데요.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는 그러한 지표거든요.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조건은요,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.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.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가 나와줬습니다. 이러한 자리를 매도 타점 자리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데 여러분들 어때요? 이런 식으로 십사 일 동안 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십오 퍼센트가 좀 작아 보일지 몰라도 여러분들 지금 시바이누 지속적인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이 윗구간에 몰려있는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큰 숫자거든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러한 타점들도 다 잡아드렸고요. 지금 현재 우리 시바이누 차트를 보시면 어때요? 매도 타점 뜬 다음부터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죠. 지금 이거는 들어갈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거고, 그러면 이 모든 선과 점이 녹색으로 바뀌고 그리고 이 돌려나간 흐름에서 골든 크로스가 뜬다. 자, 그때는 우리가 이제 이 매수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요. 이러한 자리에서 물리신 분들은 이 평단가를 대폭 낮춰나가야 돼요. 자, 그래야지 다음 구간에 반등이 좀 나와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은 극대화시키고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 매수나 이 매도 뜰 때마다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시바이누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 혹은 평단가를 낮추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시바, 시바라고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릴 거고요. 제가 왜 문자를 좀 보내달라고 하냐면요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상은 촬영 그리고 편집, 업로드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영상으로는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하기가 어렵다라는 점, 그리고 영상에서 이렇게 타점을 좀 공유해드리면 여러분들에게도 독이 되는 그러한 부분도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제가 한시라도 빨리 제 가족방 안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적으로 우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가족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추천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히든 코인을 좀 한 가지 좀 들고 왔거든요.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제 남들보다 한 발 앞에 와 계신 겁니다. 지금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어떤 코인이 오르냐가 아니라 어떤 흐름이 이제 시작이 되느냐입니다. 지금 그 흐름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죠. 시가총액은 이미 이천팔백억 달러를 넘어섰고 지금은 글로벌 이 자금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최근 트럼프 진영에서 발행한 이 유에스디, 이 유에스디 원 코인이 이 업비트와 이, 이 빗썸에 동시에 상장이 되면서 국내 자금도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, 이 조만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공식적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여러분들, 이건 단순한 코인 규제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 자체의 방향 전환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카카오페이, 네이버, 삼성 같은 이런 대기업까지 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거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건 테마가 아니라 여러분들 구조적인 변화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. 이 흐름 속에서 제가 따로 확인한 특정 종목이 있습니다. 바로 이 빗썸에는 상장을 했지만 업비트에는 아직 미상장. 이게 보시면 시즌 일 페페코인인데요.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이때까지 거래량이 얼마 없죠. 이 모든 선들을 넘어가고 있지 않다라는 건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라는 뜻인데요. 자, 그리고 차트는 조용한 횡보 구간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이런 자리 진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건데요. 조용할 때가 끝나기 직전이라는 걸요. 자, 그래서 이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여러분들 무려 한 달 만에 이백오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 준비한 이 코인은 이미 차트상으로는 세력이 물량을 다 모아둔 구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코인은 지금 영상에서는 이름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 여기서 공개되는 순간 바로 시세부터 흔들릴 수 있는 민감한 코인이기 때문인데요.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정책, 기관, 자금의 흐름이 맞물린 시나리오입니다. 자, 그래서 정말 제가 관심 있는 분들만 받겠습니다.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코인명, 그리고 이 코인이 왜 스테이블 코인 수혜인지, 또 앞으로 나올 정책 시나리오까지 이 자료를 선착순 백 분에게만 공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히든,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보내드릴 거고요. 여러분들 이건 아무나 받는 정보가 아닙니다. 이 영상은 오래 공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타이밍을 놓치면 같은 가격, 같은 구간은 다시 오진 않습니다. 기회는 항상 시끄럽게 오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조용할 때 바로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. 지금이야말로 바로 여러분들 그 순간입니다.